자, 그러면 장점부터 볼까요? 첫 번째, 토지 투기 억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토지는 공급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특정 지역에 투기 수요가 몰리면 가격이 순간적으로 튀어오르죠. 그런데 토지 공개념에 따라서 국가가 토지 이용을 강하게 통제하면 단기적 투자 수요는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개발이익 환수가 쉬워집니다. 땅값이 왜 오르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 답은 어떻게 보면 간단합니다. 어, 땅값은 위치 가격인데요. 즉 내가 뭘 잘해서 오른 게 아니라 그 위치가 좋아져서 땅값이 오르는 거죠. 강남이 비싼 이유도 결국 강남의 입지가 좋아서입니다. 그리고 이 입지를 만든 가장 큰 주체는 개인이 아니라 보통은 국가와 사회입니다. 세금을 들여서 도로를 깔고요, 업무지구를 조성을 하고 대규모 기반시설을 설치해주니까 땅값이 오르는 겁니다. 특히 지하철역 하나 생기면 주변 땅값이 급등하죠. 이때의 지가 상승분은 명백하게 사회가 만든 가치입니다. 그러면 이 사회가 만든 가치를 이 사회가 일정 부분 이익을 쉐어하는 건 당연하겠죠. 민간이 개발을 했는데 그 개발로 인해서 주변 지가가 통상의 수준을 넘어서 과도하게 오른다면 그 초과 상승분의 일부를 공공이 회수하는 주장 역시 이런 관점에서 나오게 됩니다. 세 번째, 공공이 도시계획을 주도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공택지 지정이나 공공임대 공급을 확대할 때 토지공개념이 확대가 된다면 공공의 사업 속도나 추진력이 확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좀 그럴싸한데요. 이론적으로 모두 가능한 얘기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